이백십구 번 문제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라고 얘기했어요. 좌표 평면이 아니란 얘기죠. 자, 직선 운동입니다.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함수를 줬고요. 자, 이때 t equal 파이에서의 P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은 위치 함수 먼저 적어 놓고 갈게요. 문제 줬죠? sin t 마이너스 코사인 t가 요게 위치 함수입니다. 자, 위치 함수를 미분해 주면 뭐가 된다 했어요? 속도 함수 브이티가 된다 했죠. 맞죠? 자, 요거 미분해 주니까요. 코사인 t가 되고요. 자, 코사인 미분해 주니까 마이너스니까 앞에 플러스 되고요. 사인 t가 될 겁니다. 자, 요게 속도 함수가 되죠. 자, 얘를 다시 한 번 더 미분해 주시면은 예, 가속도 함수가 되는 거죠. 에이티가 되죠. 코사인 미분해 주니까 마이너스 사인 t, 그 다음에 사인 미분해 주니까요. 플러스 코사인 t가 돼요. 그죠? 자, 이때 파이에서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시오. 여기다 파이를 집어넣어 주면 되잖아요. 자, v 파이. 자, 여기다 파이 집어넣어 주니까요. 코사인 파이 플러스 사인 파이가 됩니다. 사인 정수 파이는, 정수 파이는 무조건 영으로 한다 그랬죠. 자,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 될 겁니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이 되어서 마이너스 일이라는 자, 속도 하나 답이 나온 거죠. 답 마이너스 일 하나 적으시고요. 자, 가속도도 구하라 그랬으니까 파이에서의 가속도니까 자, t 자리에 파이를 집어넣어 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사인 파이 플러스 코사인 파이가 되고요. 자, 정수 파이, 사인 정수 파이는 무조건 영으로 가요. 그죠? 더하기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 나온다. 그죠? 요거 두 개 계산해 주면은 가속도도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죠? 자, 둘 다 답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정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백이십 번 문제입니다. 얘도 역시 수직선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D에서의 위치 함수 줬죠. 그럼 일단은 자, 다들 미분해 놓고 갈게. 자, 위치 함수를 sin t 플러스 케이티의 제곱 이렇게 줬어요. 그죠? 자, 요걸 한번 미분해 주면은 속도 함수가 되죠. 자, 미분해 주면은 코사인 t 이거 미분해 주면은 t에 대해서 미분하죠. 당연히요. 네, 이케이티가 되겠죠. 가속도도 한번 구해봅시다. 자, 코사인 미분해 주면은 마이너스 사인 t가 되고요. 자, 일 차식 미분해 주면은 계수만 남죠. 이케이 t에 대해서 미분할 거니까. 그치? 됐어. 자, t가 이분의 파이에서의 점 P의 속도, 이 속도죠. 여기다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라는 소리죠, 지금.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여기다 이분의 파이 집어넣어서 이는 약분되고 파이 k가 되겠네. 케이파이라고 쓸까요? 케이파이 이렇게 쓸게요.
이게 속도가 되는데 이분의 파이에서의 속도가 되는데 그게 어, 이 파이가 된대 이렇게. 그죠? 코사인 구십 도 얼마 나옵니까? 머릿속으로 이렇게 한번 그려보세요. 코사인 그래프 구십 도일 때 영 나오죠? 예, 이게 영 나옵니다. 자, 다시 적어주시면은 케이파이가 이파이와 같아져야 돼요. 따라서 K값은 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죠. K값이니까 얘를 이로 바꿔 이 집어넣을게요. 자, 다시 이케이의 자리에 K 자리 이를 집어넣어주면 사가 되겠죠, 이게요. 그죠? 음, 얘가 사가 나옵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거는 t가 파일 때 가속도를 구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이게 가속도였으니까 여기다 파이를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사인 파이 플러스 사, 요게 점 P의 가속도가 된다는 얘기죠. 시각 파일 때요. 그러면 이거 정수 파이는 영으로 간다 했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영 플러스 사니까 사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정답 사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예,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백이십일 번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함수를 줬죠. 자, 위치 함수가 이렇게 됩니다. 자, ln t의 네 제곱 마이너스 t제곱. 자, 위치 함수를 줬고요. 점 P가 운동 방향을 바꾼 때의 위치를 구하시, 어머나, 운동 방향을 바꾼대요. 브이티가 뭐가 돼야 돼? 영 돼야 되죠. 언제 배웠어요? 우리가 수투 때 배웠어요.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원점에 출발했을 때 우, 끼 뉴턴 할 때 어떻게 돼요? 차 속력이 영이 되겠죠. 잠시요. 그죠? 브이티, 브이티가 영이 되고 웅 이래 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운동 방향을 바꾼다는 거는 결국 속도 함수가 영이 돼야 돼요. 그죠? 자, 요거 그러면은 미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브이티는요. 음, t가 왜 이래? 자, 브이티 속도 함수 구하는 겁니다. 자, 요거 로그 미분이니까 어떻게 돼요? 진수분의 진수 미분으로 기억하라 그랬죠? 사 티의 세제곱이 됩니다. 자, 요거 미분해 주니까 이 티가 되겠죠? 자, t 세 개씩 약분해 버릴게요. 그럼 얘는 안녕, 얘는 t 하나만 남겠죠? 자, 요 브이티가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되는 그때 t가 먼저 구합시다. 자, 양변에 t씩 곱해주면요. 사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 이퀄 제로가 되고, 이항을 시켜주면은 이 티의 제곱은 사가 되고, 그러면 t제곱은 양변을 이로 나눠주니까 이가 되어서 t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오는데요. 자, t는 시간 개념이니까 양수죠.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 자, t가 루트 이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때 우리가 뭘 구하냐면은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자, 점 P의 위치 구하는 거죠. 그러면 요게 운동 루트 이 초일 때 운동 방향을 바꾸고 그때의 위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t 자리에 루트 이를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 오케이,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ln 루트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루트 이 제곱 해주니까 이가 되겠죠. 자, 루트 이 네 제곱 해주면요. 음, 사가 되네. 그지? ln 사 마이너스 이, 그죠? 자, 얘가 바로 이백이십일 번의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